안녕하세요, 아라우네입니다. 자, 드디어 그 스물두 장의 그 타로카드 대비밀의 타로카드의 막이 내렸습니다. 아, 그렇다고 끝난 게 아니죠. 아, 더 중요한 이제 엑기스 부분이, 에센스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스물두 장의 대비밀의 카드의 총정리 시간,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음, 총정리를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요. 여기 보이세요? 이렇게. <laughs> 이 스물두 장의 카드가 여기 다 있어요. 어, 스물두 장의 카드는 <clears throat> 음, 크게, 아주 크게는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 흐름을 이제 되짚어가는 부분인데요. 하나는 Fool's Journey라고 해서 이 Fool이, 영 번 Fool이 여행을 가는 겁니다. 여행을 가서, 어, 일 번부터 이십일 번까지의 이제 각 경험을 하는 거죠. Fool일 때, 영 번일 때는 아무것도 모르죠. 굉장히 순수하고 정말 제로 상태예요. 굉장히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사람인데 아는 거는 제로입니다. 이 세상에 대해서도 아무것도 몰라요. 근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래서 이십일 번까지 어, 경험을 하면서 이제 상승을 하는 과정이죠. 상승, 음, 깨달아가는 과정이에요. 그거를 Fool's Journey, Fool의 여, 여행이라고 하고요. 저희는, 음, Fool의 여행도 여행인데 조금 삼 단계로 나눈 그쪽을 택했어요. 저는. 일 번부터, 그러니까 칠 번, 그 다음에 팔 번부터 십사 번, 십오 번부터 이십일 번. 그래서 어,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그래서 삼, 칠, 이십일. 그래서 스물한 장을 삼 단계로 나누어서 Fool이 여행을 합니다. 이제 그 중에 첫 번째 시간이고요. 어, Fool이, 어, 각 경험을 하게 되죠. 경험을 하게 되면서, 어, 새로 태어나는, 다시 태어나는 그런 이제 과정을 여러분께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어, 이제 Fool은 여행이죠. 시작이에요. 여행이기도 하고 어떤, 어떤 여행이냐면 전혀 인생에서 뭐 열 살이건 오십이건 사십 살이건 삼십 살이건 한 번도 해보지 못한 곳으로의 처음 떠나는 여행입니다. 그래서 정말 거기에 대해서는 무지해요. 어, 아무것도 몰라요. 하지만 자신감을 가지고, 어, 새로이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그 첫 번째가 자, The, The Magician이죠. 마법사예요. 어, 근데 일 번이에요. 여기서는 조금 수비학하고 연관을 시켜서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 어, 일이라는 숫자는 이제 쭉 뻗어 있죠. 음, 그래서 일이라는 숫자는 뭐냐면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숫자예요. 어, 연결하는 숫자이기도 하고, 어, 수, 모든 숫자의 아버지이기도 하죠. 제일 처음 나오는 숫자이니까요. 그래서, 어, 이 카드는 마법사이기도 하지만 일과 상응하는 카드입니다. 일은 천상천하 유아 독존, 뭐 그렇게도 설명을 할 수 있고요. 아니면 탑, 최고라고 설명을 할 수도 있겠죠. 이 카드는요, 무엇을 우리한테 이야기를 해주고 있냐면 의식의 창조예요. 일은 창조의 수입니다. 왜냐면 아버지잖아요. 어, 어, 제일 처음 나오는 숫자예요. 그래서 의식의 창조입니다. 뭔가 발현이 돼요. 이 전에는 영이었어요. 제로. 아무것도 없었어요. 무였어요. 무였는데 뭔가 모티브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무라기보다는 공이라고 표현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무는 진짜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무것도 없는데 공은 무언가 에너지는 있어요. 에너지는 있는데 뭔가가 되기 전 상태죠. 그런데 여기서 뭔가 움직임이, 첫 번째 움직임이 나타납니다. 그거를 우리들 인간의 생활로 보면 생각이에요. 어떤 의지가 생겨나는 거예요. 뭘 해볼까? 이런 생각? 여러분, 아, 아라우네의 이 타로 방송 음, 괜찮네? 다음 거 볼까? 한번 구독을 해볼까? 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죠. 그게 모티브예요. 발현이 되는 거예요. 그게 이 카드입니다. 그래서 이 카드가 나올 때는 뭔가 시작이 돼요. 어, 시작이 되는데 그게 의식의 시작이에요. 의식이 창조됩니다. 의지. 의식이라기보다는 의지라고 얘기를 하는 게 낫겠네. 어, 뭘 해볼까? 라는 게 탁 떠오르는 그 상태입니다. 그 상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은 음, 일이 두 개가 있죠. 옛날에는 나만 있었는데 또 다른 또 내가 또 있어요. 그래서 이가 돼요. 그래서 일 하나만 있을 때는 나 혼자 뭔가를 해도 괜찮았어요. 어, 뭔가를 해도 괜찮았지만, 아니, 뭔가를 해도라기보다는 내 맘대로 해도 됐어. 근데 또 한 사람이 생겨나면서부터 뭐가 있냐면 뭔가를 맞춰줘야 돼요. 서로가. 서로가 배려를 해야 되고 뭔가 이렇게 맞춰줘야 되는 게 생겨나는 거죠. 그래서 이라는 숫자는요, 균형이에요. 밸런스죠. 그래서 받아들이고 수용이에요. 일은 남성이고 이는 이제 여성성이 강한 숫자이죠. 그래서 이 번 The High Priestess는요, 뭔가 수동적입니다. 일 번은 굉장히 능동적이죠. The Magician은 능동적이었어요. 근데 이 번은 수동적이 되죠.
뭔가 균형을 잡고 어, 받아들입니다. 수용합니다. 어, 그래서 자, 일 번에서 모티브가 생겼죠. 그러면 이 번에서 뭐가 생기냐면 그 생긴 의지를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그 의지를 밸런스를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정적입니다. 고요해요. 그래서 되게 내적이고 영적이기도 합니다. 그게 이 번 카드예요.